이 사람을 살리는 직분은 벌써 우리가 다 받았습니다. 그것을 실천하느냐 마느냐에 달려 있는 것이 그 직분을 받지 않은 사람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우리 호칭을 보면 알 수 있습니다. 엄마, 아빠. 엄마, 아빠는 자녀가 있다라는 거예요. 누구 엄마, 누구 아빠, 또리 엄마, 또리 아빠 그러면 이 엄마 아빠는 또리를 돌보고 살리는 직분을 받았습니다. 평생 책임지고 돌보라는 뜻이에요. 엄마 아빠라는 말은 자녀를 책임지고 돌보아야 할 직분을 갖고 있는 거예요. 남편 아내도 마찬가지예요. 남편 혼자 사는 사람을 남편 아내라 부를 수 없습니다. 남편이란 말은 아내가 있다는 것이고 아내란 말은 남편이 있다는 거예요. 상대방을 돌보기 위해서 결혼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자기를 위해서 사는 사람이 아니에요. 상대방을 돌보면서 살아가는 겁니다. 교회에서도 직분이 있습니다. 형제님, 형제라는 거예요. 보통 집안 식구들에게 형제라 그러잖아요. 그런데 교회는 형제 자매라 그래요. 이 말은 형제가 아픈데 나 몰라 하는 그런 형이 없듯이, 동생이 아픈데 나 몰라 하는 형이 없듯이, 집안 식구가 아프면 형제 자매들은 돌봅니다. 그리고 수고를 하게 되는 거죠. 직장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과장, 부장, 사장 이런 것이 그냥 일에 대한 직분이 아니라 사람을 책임지고 돌보라는 호칭입니다. 근데 성경에 보게 되면 이 사람을 살리는 이 직분을 받은 사람은 성경에 여러 가지 나와 있는데 그 중에 특별히 요셉과 같은 사람, 다니엘, 에스더, 바울 이런 사람들을 보면 특징적인 게 있어요. 그렇지 대부분 이민자라는 겁니다. 이민자로서 또 노예 상태로 끌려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비천한 경우에 다른 나라에 가서 그 비천한 상태에서 다른 사람을 돌보고 책임지고 양육하는 사람을 살리는 직분을 받았습니다. 요셉과 같은 사람은 노예인데 보디발의 집에 가서 보디발의 집안 식구들을 살리는 거예요. 감옥에 가서 감옥을 살리는 겁니다. 바로 왕궁에 가서 바로 왕궁을 살리는 거예요. 나라를 살리는 거예요. 다니엘도 마찬가지입니다. 노예로 끌려갔죠. 이민자였습니다. 느부갓네살 왕을 살리는 거예요. 그 나라를 살리는 겁니다. 에스더도 마찬가지죠. 그때 당시 노예였습니다. 아하수에로 왕 수산궁에 가서 그 왕궁에서 자기 민족을 살려내는 겁니다. 바울도 로마로 갔어요. 로마로 가서 그 나라 그 민족을 살려내는 거예요. 로마의 이방인들에게 복음을 전하면서 영적으로 살려내는 겁니다. 근데 이 살리는 사람의 특징은 뭔가 하면 세계 강국의 최대 강국의 수도에 그거를 보내더라 이 말이에요. 희한하죠. 노예인데 이민자인데 제일 큰 나라에 제일 그렇게 강대한 핵심적인 지역에 보내는 거예요. 사람들이 가장 많고 지도자가 가장 많고 영향력을 가장 발휘할 수 있는 곳에 주로 노예로 보낸 겁니다. 근데 하나님 복음으로 일어서 가지고 그들을 완전히 뒤집어 놓는 역사들을 이룬 사람들이 요셉이요, 다니엘이요, 에스더 같은 사람들이에요. 우리 이민들도 여러분과 저도 한번 생각해 보세요. 한국에서 이민을 왔습니다. 요즘은 뭐 이민 올 때 뭐 그러지 않아도 이민 올 때 여러 가지 상황이 있을 수 있어요. 근데 이 미국의 이것도 대도시, 뉴욕 다음으로 뭐 큰 도시 LA 지금 와 있습니다. 하나님이 세계 최대의 강대국인 미국이라는 분들, 세계에서 제일 큰 나라가 옛날에는 그 애굽, 또 페르시아, 뭐 이렇게 바벨론, 페르시아, 이런 로마 이런 나라들이 세계 최대 강국인데 우리가 세계 최대 강국에 우리 조국을 떠나서 여기 와 있는 거죠. 그리고 최대 큰 도시에 지금 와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소명이 있는 거예요. 우리 자녀를 살릴 뿐만 아니라 우리 이웃을 살리고 이 지역을 살려내라는 겁니다. 아, 우리에게 무슨 그런 능력이 있습니까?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라는 능력이 있는 거예요. 그게 우리를 쳐다보면 안 돼요. 내게 하나님 능력이 와 있습니다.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온 예루살렘과 사마리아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주께서 말씀하십니다. 이 사람을 살리는 직분에 충성되라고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이 직분을 함부로 하는 사람이 있어요. 자식을 놓고도 자식을 돌보지 않는 부모가 있습니다. 이것은 사람을 살리는 직분을 아빠라는 이름의 자격이 없어요. 그 사람은 아저씨 해야 돼요. 아저씨 아줌마입니다. 애 내버려 놓고 막 놀러나 다니는 엄마는 아줌마예요. 엄마가 아니에요. 엄마라는 이름을 떼야 돼요. 교인도 마찬가지입니다. 집사라는 직분을 받고 나서 교회를 하나도 안 하는 사람은 이거 떼내야 됩니다. 제가 부정적으로 강력히 이야기하지만 그 직분이 사람을 돌보고 책임지라는 뜻이에요. 근데 이걸 하려고 할 때 어려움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어려움이 있고 성가신 것도 있습니다. 두려움이 있을 수도 있고. 모르드개라는 사람이 왕후 에스더가 된 에스더에게 이 직분을 제대로 수행하지 않는다고 책망하는 장면이 있습니다. 에스더서 4장 13절에서 16절까지 있는데 저희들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이, 유다 사람들이 하만이라는 사람이, 모르드개가 하만에게 절을 안 했어요. 큰 절을 안 했어요. 그냥 왕이 이런저런 왕이 절하라 근데 안 한다고 이 하만이라는 사람이 모르드개가 화가 났는데, 모르드개 가면 그 유대인이야. 근데 유대인 이 모르드개 하나만 죽이는 게 직성이 풀리지 않은 거야. 자기가 그 나라의 큰 제국의 이인자인데 말이야. 그러니까 이 유다 민족을 전부 다 멸절시키겠다. 그러고 나서 왕에게 이야기합니다. 내가 다 멸절시키고 은 1만 달란트를 여기 넣을게, 창고에. 왕 부자로 만들어 주겠습니다. 그때 당시에 민족을 말살시키고 죽이는 것은 흔히 있는 그래서 그 페르시아 제국을 천하 통일을 만들었던 것입니다. 큰 제국을 만드는데 얼마나 많은 살육이 있었겠습니까? 유대인 민족 하나 정도 뭐 죽이는 거는 그건 뭐 그 아하수에로 왕이 오케이 그래 본 거예요. 그 왕에게 반지를 내가지고 그 하만이라는 사람에게 주니까 하만이 조서를 써가지고 12월 13일, 유다 달력으로 12월 13일인데 요즘 양력으로 말하면 2월이나 3월쯤 되는 겁니다. 그날 날짜를 정해갖고 그날 다 죽이는 거예요. 아, 이게 왔으니까. 근데 모르드개가 사촌 여동생을 마치 어린 딸처럼 키워가지고 아주 어린 딸처럼 왕후로 만들었거든요. 그 왕후 에스더에게 부탁을 하는 겁니다. 근데 왕후 에스더에게 부탁을 했는데 이 에스더가 말을 안 듣는 거예요. 뭐라고 말을 안 듣냐면, 내가 왕에게 나가면 지금 30일째 왕을 못 보는데, 총회를 못 보는데 지금 나가면 왕이 금규, 이 금이 홀 이런데 막대기 같은 건데 그걸 내밀지 않으면 내 죽습니다. 그때 당시에 많은 사람들을 정복했던 왕이기 때문에 원수처럼 이 자객을 보내서 왕을 죽이려는 사람들이 많았기 때문에 경비가 삼엄한 건 사실이에요. 그래서 만약 내가 나갔을 때 우리 남편이지만은 왕이 나에게 이 금규를 내밀지 않으면 나 죽게 된다. 두렵다는 거죠. 그때 그 소리를 듣고 이 모르드개가 자기 딸 같은 사촌 여동생에게 하는 말이 오늘 에스더서 4장 13절입니다. 13절 보면 모르드개 그를 시켜 이 하닥이라는 내시에게, 이제 이 직접 이렇게 에스더를 만날 수는 없습니다. 내시가 왕궁을 출입하니까 내시를 시켜 에스더에게 대답하되, 너는 왕궁에 있으니 모든 민족 중에 홀로 목숨을 건지지 생각하지 말라. 네 혼자 살 거라고 생각하지 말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남을 돌보지 않고 내 눈에 저 사람 좀 돌봐야 된다는 걸 알면서도 외면하면 그냥 괜찮은 거라고 생각하지 마라. 괜찮을 거라고. 이 성경 말씀은 굉장히, 구약 말씀은 좀 율법적이지만은, 그러나 이 말씀의 진리의 그 속성은 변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너 혼자 잘 먹고 잘 살겠다고 그렇게 다른 사람의 불행을 그냥 눈 감아 버리는 거는, 특별히 네 형제들의 유다 민족들의 불행을 지금 눈 감아 버리는 거는 너 혼자 살 거라고 생각하지 말라는 거예요.
절대 혼자 살 수 없다는 거예요. 주님이 보고 계시고 특별히 거기에 대한 죄를 물으신다는 거예요. 14절 봅시다. 이때 만일 내가 잠잠하여 말이 없으면 유다인은 다른 데로 말미암아 노인과 구원을 얻으리라. 네가 만약 그 사람을 돌보지 않, 내가 돌봐야 된다는 생각이 드는데 내가 책임져야 될 내 자식을, 뭐 그런 부모는 없겠지. 만약 그래 내버려 놓으면 다른 정부가 와서 미국에서는 뭐 다른 사람 이웃이 와서 그 아이들을 돌보아 준다 이 말이에요. 고아원에서라도. 다른 데로 말미암아 노인과 구원을 얻으려니와 그랬습니다. 그렇게 하나님이 우리에게 돌보라고 맡긴 영혼들이 있다는 것은 우리의 상급이요, 우리가 살기 위하고 또 우리 축복을 위한 것이고, 특별히 내 이웃들, 우리 가정을 넘어서 내 이웃들을 돌보는 것은 하늘나라 상급을 위한 것들인 거예요. 다른 데로 말미암아 노인을 구원을 얻으려는 거예요. 하나님 민족은 절대 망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다른 사람을 통해서 반드시 그를 구원받는다는 거예요. 너와 네 아버지 집은 멸망하리라 이랬습니다. 자, 이 말씀은 참 무슨 말입니다. 내가 돌봐야 될 영혼들을 돌보지 않으면 너 망한다라는 거예요. 뭐 내 돈 안 쓰고 내 시간 안 쓰니까 내가 잘 먹고 잘 살 거라고 생각하는데 그게 망하는 길이라는 거죠. 자, 이걸 거꾸로 뒤집어 말하면 사람이 흥하는 집안이 있고 망하는 집안이 있습니다. 크리스찬 집안에서 흥하는 집안이 있어요. 하나님 모든 크리스찬 하나님 자녀를 축복하지만은 근데 그 축복이 잘 일어나지 않고, 그러나 축복이 아주 흥하는 집안이 있어요. 흥하는 집안의 특징은 뭔가? 다른 사람을 잘 돌보는 거예요. 내 이웃을 잘 돌보는 거예요. 그 사람은 항상 내 이웃들에게 무엇을 줄까, 무엇을 돌볼까라는 걱정하고, 교회에서도 내 형제들에게 관심이 굉장히 많은 사람들, 직장에서도 마찬가지고, 그저 뭐 사장과 사원으로서의 상황이 아니라 내 사원을 어떻게 하면 좀 이렇게 살릴까, 돌볼까, 저들이 잘 되는 것에 대해서 관심이 가는 거예요. 요셉이 보디발의 집에 가서 보디발의 집을 살려내듯이 내 이웃을 살리는 사람들이 자기가 흥해지는 거예요. 내 이웃에 대해서 무관심하고 내버려 놓고 특별히 그들이 불행을 내버려 놓는 사람, 너 망한다는 거예요. 무관심하고 그걸 돌보지 않겠다는 생각 그 자체가 망한 생각이라는 거예요. 하나님 백성들은 특별한 겁니다. 하나님은 우리 형제들을 돌보고 우리 이웃들을 돌볼 때 우리가 축복받는다는 거예요. 내가 왕후의 자리를 얻은 것이 이때를 위함이 아닌 것인가? 이 왕후의 자리를 얻은 것, 우리가 하나님 자녀로서 왕자와 공주로 이 직분을 얻었을 것뿐만 아니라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축복과 우리에게 주신 모든 기회와 재물과 시간이, 능력이 어느 정도는 있다는 거예요. 사람마다. 아무것도 없는 사람은 없다는 거예요. 다른 사람을 돌보고 도와줄 만한 능력이 각자 맡은 바 어느 정도는 있다는 겁니다. 그걸 왕후라고 지금 표현했어요. 네가 이 자리에 이민 와서 지금 미국 와가지고 좋은 집 얻고 좋은 차 사고 지금 어느 정도 위치에 와 있는 것이 다 우리가 하나님께서 축복해 주신 축복의 자리인데, 하나님 주신 축복이 뭐를 위한 것인가?
이때를 위한 것입니다. 내 이웃을 돌보라는, 그리고 내 눈에 띄는 형제들을 돌보라는, 하나님은 고아의 아버지요, 과부의 아버지요, 나그네의 아버지입니다. 왜 하나님은 그렇게 말씀하시나? 그냥 잘 먹고 잘 사는 형제들의 아버지는 아닙니까? 맞죠? 대통령의 아버지는 아닙니까? 아버지 맞죠? 근데 왜 하나님은 고아, 과부, 나그네만 이야기를 하시냐 말이에요. 하나님 눈은 그렇게 가도록 돼 있다는 거죠. 우리는 우리 주변에 돌봐야 될 영혼들을 대하여 우리 눈길이 하나님 눈길, 예수 그리스도의 눈길이 돼서 그 사람을 돌봐야 된다는 거죠. 내가 알아요. 내가 돌봐야 될 영혼이 누구인지. 나 돌봄을 받아야 돼요. 현대인들은 전부 me라는 이런 언어가 너무 많아요. 나 돌봄을 받아야 돼. 나도 케어 받아야 돼. 아니요. 내가 돌봐야 될 영혼들이 있는데 그 영혼을 돌보다 보면 내 안에 있는 문제들은 다 날아가 버리는 거예요. 다 사라집니다. 나를 돌봐야 된다고 생각해서 나 사랑해줘 이런 사람은 영원히 병에 감옥에 갇혀 있는 겁니다. 절대 빠져나오지 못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이상하게 다른 사람을 살리는 이 화목하는 직분을 주셔서 다른 사람을 돌보라는 겁니다. 근데 우리가 그냥 가만히 있어서 세상 사람이 이게 할 수 있나요? 아니요. 이 하나님을 사람을 돌보는 자의 직분은요, 사람을 사랑하는 자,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그 사람에게 있는 것입니다. 오늘 14절 보세요. 14절. 그리스도의 사랑이 우리를 강권하시는도다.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가운데 있는 사람, 예수의 사랑이 우리의 심장이 된 사람, 그리스도 안에서 거듭난 사람이 이게 가능하다. 여러분과 저는 우리는 초이스 없습니다. 우리는 그리스도 안 예수를 믿고 거듭난 사람이에요. 그 예수를 믿고 하나님의 사랑을 아는 사람은 예수님이 십자가의 사랑을 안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십자가의 사랑은 자신을 죽이고 우리를 살리신 사랑이에요. 내가 죽고 다른 사람을 살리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다른 사람을 살리는 직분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자기가 죽는 거예요. 내가 먼저 죽어요. 이게 성령의 불이 내 가슴에 와야 돼요. 가슴에 와야 돼요. 우리가 주님 안에서 이 사람을 자기가 죽은, 자아가 죽은 자예요. 자아를 십자가에 못 박은 사람. 하나님 일이 땅에 떨어지면 많은 열매를 먹고 죽지 않으면 그대로 있다고 말씀하시죠. 그리고 오직 주님을 위해서 사는 자, 15절, 그가 모든 사람을 대신하여 죽으시면 살아있는 자들로 하여금 다시는 그들 자신을 위하여 살지 않고 오직 그들을 위하여 대신하여 죽었다 다시 살아나신 이를 위하여 살게 하시다. 우리가 예수님의 사랑이 강권한 사랑이 불꽃이 오면 자기를 위해서 사는 사람이 없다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서 사는 겁니다. 그 오직 주만 위해서 산다는 말은 무슨 말인가 하면 내 옆에 있는 식구들, 또 내 형제들, 자매들을 위해서 자기가 없어지는 거예요. 오늘 본문에 보세요. 17절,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가시니 보라 새 것이 되었다.
이전 것 지나갔다니까요. 이전 것 지나갔다. 예수님이 채찍에 맞으시는 장면을 보고, 예수님이 채찍에 맞으시는 것이 우리 죄 때문에 맞으시는데 그 채찍이 뭡니까? 라는 질문을 제가 한 적이 있어요. 기도를 통해서. 근데 설교를 깊이 하기 위해서요. 근데 주님이 내게 주신 딱 영감이 뭔가 하면 너희들이 혀다 그러더라고요. 사람들이 혀가 사람을 죽이는 거예요. 뒷담화하는 거예요. 얼마나 날카로운 채찍인지 모릅니다. 예수님을 죽인 채찍이에요. 결혼을 5번 했대, 저 사람. 우물가이잖아요. 여러분, 현대인들이 미국 가정들은요, 결혼 9번 한 사람도 제가 알고 있어요. 결혼 5번 했다 그러면 왜? 질문이 이래요. 이전 것을 알아보고 싶은 거예요. 어쩌다가? 누가 무슨 일이 있다 그러면 왜 그랬는데? 기도 제목으로 나누자. 아니요, 기도 제목을 나누는 게 아니라 뒷담화하고 싶은 거예요. 채찍입니다. 그걸 쳐다보고 그걸 말하고 싶어하는 우리, 그게 인과응보적인, 저 사람이 저러니까 저런 일을 당했지. 요한복음 8장에 보게 되면 간음하다가 현장에 붙들린 여자가 있어요. 사람들이 예수님 앞에 와가지고 죽이려고 그럴 때 예수님이 너희들 중에 죄 없는 자가 먼저 치려고 그래요. 그럴 때 예수님이 너희가 죄 없는 자가 먼저 돌로 치라니까 모르는 사람이 남녀노소하고 다 떠났어요. 주님이 그 여자를 볼 때 너를 정죄하는 자가 없느냐? 없다 그랬어요. 주님 앞에 가면 아무도 정죄할 수 없습니다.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않는다 그랬어요. 가서 죄를 짓지 마라. 사람이 죄를 짓지 않게 되는 것은요, 죄를 지은다고 때려 죽인다고 벌을 때린다고 죄가 멈춥니까? 한국에 보니까 전자팔찌 채워놓고 해도 그거 떼고 도망가가 또 죄를 짓더라고요. 그 영혼이 그리스도를 만나야 돼요. 그리스도의 사랑을 만나야 그 죄가 스탑이 됩니다. 여러분과 저도 마찬가지예요. 모든 허물과 습관들이 스탑되는 것은 그리스도의 사랑을 알아야 돼요. 그러니까 여러분, 사람들을 놓고 그 과거가 어땠고 막 분석하고 이래서 저렇다 이런 이야기들을 하는 것 자체가 그 사람에게 채찍만 더할 뿐이고 아무런 효과가 없는 거예요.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그리스도 만나면 이 말이에요. 그리스도 안에 있어야 새로운 피조물이라는 거예요. 예수님이 하신다는 거예요. 믿음의 선포라는 것은 내 눈에 보이는 대로 말하는 것이 아니에요. 예수를 말하라는 거예요. 그 사람 앞에서 예수님이 하신다는 말을 하라는 거예요.
고통받는 성도들이 많습니다. 우리 종교 성도님들 뭐 잘하고 계시지만 여러분, 우리가 생각해요. 절망 속에 있는 절망 속, 저 사람 왜 저렇게 고통을 받을까? 무슨 일 때문에 저런 일이 생겼을까? 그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우리가 선포해야 될 것은 반드시 예수님이 당신을 치유하십니다. 반드시 예수님이 당신과 함께 하십니다. 예수님이 당신을 회복시키십니다. 더 큰 축복을 받으실 거예요. 내 마음에 믿음의 사람이 돼요. 그리스도 안에 새로운 피조물이라. 믿음으로 새로운 미래를 말하는, 선포하는 그런 사람. 믿음으로 선포하는 사람들. 하나님은 사람을 살리는 사람, 이 직분에 그리스도의 심장에 예수 그리스도의 불꽃을 가지고 믿음으로 말할 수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억울한 사람은 그 억울한 일을 막 이야기합니다. 상처받는 사람은 과거 상처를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아픈 사람은 몸이 아픈 걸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가 그것을 덜어줄 수도 있고 그것을 말할 수도 있고, 잘못하면 그 이야기 옮기게 되면요, 얼마나 뒤에서 채찍질 하는 깨르이다. 예수님이 맞은 채찍을 우리가 채찍질을 하게 돼요. 혀로 말이에요. 우리가 해야 될 가장 귀한 말은 예수님이 당신을 사랑합니다. 예수님이 당신을 사랑합니다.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당신이 예수님 안에 있으면, 예수님을 따라가면, 예수님께 간구하면 예수님이 함께 하시기 때문에 당신은 나을 거예요. 당신은 회복될 겁니다. 당신은 이 어둠에서 주님께서 이끌어내실 겁니다. 위해서 기도해 주셔야 돼요. 근데 이 말이 그냥 튀어나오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내 눈에 앞에 너무 절망이 있기 때문에, 눈에 보이는 것은 너무 절망스러운 상황이야. 들어보면 너무 절망스러운 상황이야. 다 죽어가는 것 같아. 그래서 기도해야 되는 거야. 기도하면 소망이 일어나. 죽음 가운데 부활하신 예수님이 우리에게 소망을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죽어가는 사람, 절망하는 사람, 또 아픈 영혼들을 향해서 우리가 꼭 예수 그리스도를 말해야 돼요.
18절에 보면 모든 것이 하나님께로서 나시며 그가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를 자기와 화목하게 하시고 또 우리에게 화목하게 하는 직분을 주셨으니 곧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안에 계시사 세상을 자기와 화목하게 하시며 그들의 죄를 그들에게 돌리지 않으시고 화목하는 말씀을 우리에게 부탁하셨느니라. 여러분과 제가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사람이 되라는 거예요. 그래서 나가서 예수 믿으세요가 아니에요. 나가서 생뚱맞은 사람에게 예수 믿으세요 하는 것보다도 훨씬 더 필요한 것이 바로 내 이웃에 있다는 거예요. 내가 살려야 될 사람이 내 가족 중에 있다는 거예요. 내 형제들 중에 있습니다, 지금. 물론 선교도 하고 멀리 나가서 가까운 데서 전도도 하고 해야 되지만 가장 중요한 거는요, 그 사람을 하나님과 화목하고 하나님과 가까이 그리스도 안에 있는 사람이 되도록 해요. 여러분 받은 이 생의 소명 중에 가장 귀한 것은요, 바로 사람을 살리는 이 직분이에요. 기억하세요. 나는 사람을 살리기 위해서 이 지역에 와 있는 거예요. 지금 우리가 왜 이 지역에 와 있는지 우린 잘 몰라요. 그런데 곧 알게 될 것 같아요. 하나님께서 네가 사람을 살려야 된다. 네 주변에 사람들을 살려야 된다. 어쩌면 비관이 올는지도 몰라요. 어떤 불행들이 올는지 모르고 어떤 아픔들이 올는지 모르지만 중요한 것은 지금 우리가 그들을 살려내는 직분을 가진 거예요. 그 사명을 받은 것입니다. 내가 누구인가? 사람이 자기를 돌보면 야, 내가 무엇 때문에 사람을 살리고 민족을 살리고 그래. 개인적인 허물. 아니, 요셉인들 허물이 없었겠습니까? 다니엘인들 거의 완벽하게 보여가지고 좀 다른 것처럼 보이면서 해요, 사실은. 그런데 성경의 유명한 인물들, 에스더만 해도 지금 보니까 쭈삣쭈삣하고 있잖아요. 내가 아빠로서 엄마로서 자격을 말한다면 아이고 모자라고 찌질이고 그냥 지만 아는 거 같고 이런. 근데 여러분, 사람이 내가 누군지를 말할 때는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내가 말하는 그런 허물들은 주님께서 십자가로 다 못 박아주신 거예요. 물론 내가 회개해야 될 죄가 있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내가 지금 무엇을 해야 되고 어떤 길로 가야 되는 거예요. 내 가족을 살리는 사람. 자녀들이 공부만 잘한다고 해서 살린 아버지가 아니에요. 하나님과 화목을 시켜야 돼. 한국에서는 대학 입시 때문에 교회 나오지 말라고 뭐 이렇게 하는 어리석은 부모들도 있는데, 중요한 거는 하나님과 가까이 하도록 아이들을 살리는, 하나님과 가까이 갈 수 있는. 나는 새로운 피조물이에요. 사람을 살리는 사람이고, 하나님과 사람을 화목하게 할 뿐만 아니라 사람과 사람을 화목하게 하는 사람, 사람을 살리는 사람.
여러분이 일생 중에 가장 기억나는 사람이 있을 거예요. 여러분 절대 잊지 못할 사람이 있습니다. 그래서 뭔가 하면 여러분이 예수를 증거하고 그 예수를 증거해서 예수님의 사랑으로 그 사람을 섬겼던 사람이에요. 그 사람에게 어떤 일이 일어나느냐? 틀림없이 그 사람이 주님 안에서 그도 사람을 살리는 사람으로 빛나는 빛의 자녀가 되는 것입니다. 목회를 하다 보면요, 성도들 중에 모든 성도들을 다 사랑해야 되지만은 특별히 눈이 가는 것은 고아와 과부와 나그네들이에요. 그건 뭐 하나님이 여러분도 그렇고 다 그러주시는 거예요. 어떤 분을 처음 이렇게 불신자 상태에서 처음 예수를 믿을 때 만나면 너무나 그냥 육체대로 보기 절망스러운 거예요. 아, 너무 힘들겠다. 너무 힘들다. 근데 그분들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거예요. 예수를 믿으라고 말씀을 가리키는 것도 중요하지만 위에서 기도하는 것이 더 중요해요. 어떨 땐 주님이 밤에 벌떡벌떡 일어나게 했어요. 그 얼굴이 떠나질 않아. 침실에서 일어나서 침실에서 기도를 하는 거예요. 사람이 흘리는 눈물 중에 가장 귀한 눈물은 다른 영혼을 위해서 흘리는 눈물입니다. 우리는 무슨 인격이 있거나 무슨 사회적인 공헌이 있던 이런 유명한 사람이 아닐 수도 있어요, 여러분. 그게 중요한 거예요. 내 안에 계신 예수 그리스도에서 하나님 너무 힘듭니다. 저 어떻게 하면 좋아요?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이 없어요. 돈 몇 푼 도와준다고 해서 해결되는 문제는 문제가 아니에요. 직장 잡아준다고 해결되는 것은 문제가 사실 아닙니다. 근데 복음을 전하고 나서 세월이 흐르고 그 예수를 믿고 주님을 사랑하는 눈물을 성도에서 흘리기 시작하면서 주님이 너무 좋다고 고백하기 시작한 성도들이, 그런 성도들이 변화를 하면서 5년, 10년 세월이 지나면서 그 성도들이 완전히 새롭게 변하는 거예요. 그 가정에서 새로운 가정, 빛나는 빛의 자녀, 어느 누구의 내놔도 자랑스러운 자녀들이 된 거예요. 하나님의 가족들이. 먼발치에서도 창가에서도 그런 성도를 바라볼 때는 감사의 눈물을 흘립니다. 예수님이 하시는 거예요. 여러분을 하나님이 사용하실 때 우리 인생에서 가장 기쁨이 뭔지 아세요? 그 감격과 감동입니다. 하나님이 살리셨는데 나를 사용하셨다는 거예요. 나의 눈물을 사용하시고 나의 기도를 사용하셨다는 거예요. 돈요 아깝지 않습니다. 자존심 그딴 거는요 그래 쓰레기예요. 그 영혼을 향해서 사람을 살리는 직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사는 사람이 바로 사람을 살리는 이 직분을 잘 감당합니다. 여러분, 가정에 헌신하시는 게 중요합니다. 근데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교회에 헌신하셔야 돼요. 교회에 많은 성도들이 살려야 될 성도들이 있습니다. 이제 갓 예수를 믿은 사람 특별히 내 이웃들도 눈여겨보십시오. 사람을 살려야 될 직분들을 우리가 맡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이 사람을 살리는 직분을 잘 감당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